Fireflies are close. Shoot or be shot.
Yeah, yeah.
보급을 챙깁시다. 자, 앞에 피도 챙기고요. 앞쪽에 오른쪽, 오른쪽 보급에 두 명, 중앙에 저 뒤쪽에 한 명 있고, 그냥 가로질러서 가면 될 것 같아요.
Tourist!
아이쿠야, 여기 한 마리가 있었네요.
One less tourist!
오케이. 머리를 따, 오, 오, 피했어, 피했어. 야, 대, 대박인데. 머리 따려고 했는데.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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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야, 후방에서 지원 good인데?
Keep breathing. I got this.
야, 살았네요.
Nice.
뭐야, 왜 이래 들이대? 머리 따이고 싶어서?
Can't keep going like this.
폭탄 만들고요. 자, 일 단계 업그레이드. 오, 또 들어왔어. <laughs> 내려가는 척 하면서 다시 보고, 어, 뒤로 가네. 어, 한 명 더 있었네. 와우! 야, 이거 재수다, 이거.
Got one down.
와, 운 좋게 이겼네, 이건. 오, 오, 또 붙었어. 폭탄! 들어가라. 아, 너무 멀리 던졌어. 도망가자, 일단. <laughs> 도망가는 척 하면서 다시 정비하고 다시 올라갑시다. <laughs> 역시 <laughs> 역시 내 예감이 맞았어. 사-, 반대편을 볼 거라고 생각했지. 그래. 여기 한 마리 더 있네. 오케이. <laughs> 아, 머리 못 땄어. 아, 총알 없네. 예, 그냥 처형합시다.
Look at these sorry sons of bitches.
We ain't got many left. Keep it up! Come on now, keep breathing. I got this.
자, 우리 편 같이 살리고요. 총알 먹고. 나의 심리전은 너희의, 너희들은 걸려든 거야. <laughs>
Watch your ass.
어, 어, 뭐야, 뒤쪽에 있네? 뭐야, 뭐야? 어, <laughs> 이게 뭐야? 어, 안돼, 안돼, 안돼. 야, 한 명 더 있나?
Down!
아, 감고 우리 편 살리고요.
Come on now, keep breathing. I got this.
야, 깜짝이야.
I'm glad you're covering my ass.
바보 안 뛰어왔어야지. 살금살금 뛰어와서 그냥 칼빵을 놨어야지.
I'm good to go.
그렇게 뜀박질을 하니까 걸리지. 아이고 폭탄! 오오오. 살릴 수 있겠는데?
Hang on, hang on a sec, I'll fix you up.
살리자 살리자 살리자. 오른쪽에 온다 온다 온다. 그래 오모해주고 그래 살리고.
Watch your ass.
아이고 폭탄 두 개나 날랐네. 와 내가 죽네.
I'm down. Just hang on, hang on a sec, I'll fix you up.
살려주나요? 어 살리네 역시. 어이 감사합니다.
Nice.
화염병 하나 만들고요.
I'm all done. Let's go.
왼쪽 보급에 있네요. 한 명 뛰어다니네.
Give me a sec.
자, 저는 위쪽으로 갈게요. 위쪽으로 가서 약을 다 챙겨야 되겠네요.
I'm all done.
약 하나 챙기고 또 앞쪽에 가면 하나 더 있죠. 자, 여기 테이블 위에 이것도 약 챙기고 밑으로 갑시다. 오 보였어?
That fucking dead.
싸먹히고요. Nice. 자, 한 명 더 들어옵니다. 아, 창가 창가 옆에 있네.
Can't keep going.
아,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? 오케이 오케이 들어온다 들어온다. 아, 딸피 딸 딸 딸. 아이고야 총알 없다. 아이고 nice. 오케이 죽이고 빠지자. 야, 뒤에 한 명 우리 편 살려야 되는데? 떨어지고 살립시다.
Just hang on, hang on a sec, I'll fix you up.
살릴 수 있다 살릴 수 있다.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. Nice.
Nice.
아유 정비 좀 합시다. 피 채우고.
I have to wrap this up.
나 총알이 없는데 아, 앞에 있는데 화염병 들고 갑시다. 뒤에서 support 해줘야지. 잡았나? 오 잡았네요. Nice. 오오오오 화염병! 아, 안 맞았다. 총알 챙기고요. 자, 피 채우고. 자, 오른쪽으로. 뭐야 뭐야! 아! <laughs> 내가 화염병에 당해버렸네요. 야, 그대로 돌려봤네요. 화염병으로. 어, 레벨 구구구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우리 편. <laughs> 꼴등하고 있네.
I'm good to go.
안 보이는데. 아무튼 끄트머리에 폭탄 설치했네요. 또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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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연막 던지고. 오 같이 같이 날라왔어. 일단 뒤로 빠지고. 오 폭탄도 날라오고. 살릴 수, 아, 못 살릴 것 같다. 앞에 있다.
Hang on, hang on a sec, I'll fix you up.
그래 네가 살려라. 내가 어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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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일게 쟤. 폭탄 던지고. Nice 폭.
Tourist.
Yeah, that one's dead.
야, 뒤쪽에, 뒤쪽에, 뒤쪽에. 야, 옆으로 넘어가네. 오, 들어왔어. 오, 일단 화-, 야, 방어구 깨고. 야, 화염병 소리 났는데. 아! 야, 화염병이 죽네. 잡나, 잡나? 야, 화염병. 보급 챙기고. 뒤로 쭉쭉 빠지네. 어, 빠진다, 빠진다, 빠진다. 어, 뭐야, 뭐야, 뭐야! 어, 숨어 있었어. <laughs> 아, 나 이거. 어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Hang on, hang on a second. I'll fix you up.
오케이, 나이스.
Boy, am I glad you were covering my ass.
감사합니다. 이렇게 감고, 뭐야, 뒤에 뒤치기? 야, 뒤로 다 넘어왔네, 애들.
Tourist!
야, 한 마리 잡고요. 아!
Fuck, I'm down.
아야, 샷건 쓰고 있네. 야, 역전당했는데요? 자, 앞쪽에 있고요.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잡으러 갑시다. 쟤도 방어구 끼고 있네. 어, 내가 먼저 까였어, 방어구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두 명. 아, 안 되는데, 두 명이면? 아, 뺍시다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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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<laughs> 달려, 달려, 달려. 어, 어. 야, 여기도 있네. 아, 아, 안 돼, 안 돼. 위쪽으로 가자. 뭐야, 뭐야. 옆에 바로 있었어? 야, <laughs> 야, 뒤따라온 거였어? 야, 여기 숨어 있자. 야, 챙기고. 피 감고, 뭐, 계단 올라오는 소리 들리는데? 아! <laughs> 아! 방어구만 까네.
Yourself.
야, 그래도 동점이네, 지금. 밑에 있는데? <laughs> 여기 숨어있네. 잘가!
Uniform down.
머리 따였네요, 저한테.
Good to go.
보급 챙기고요.
Watch my ass.
화염병 만들고요.
I'm all done. Let's go.
일 점 차로 앞서가고 있네요.
All done. Let's go.
총알 챙기고, 자, 왼쪽으로 가봅시다. 어, 오네 오네. 오케이. 여기 보급 챙기러 올 것 같네요. 여기 숨어 있을게요. 그러면 보급 먹으러 오겠죠? 오케이. <laughs> 예상 적중!
Turret! Yeah, that one's dead.
잘가. 방어 만들고요. 여기 오는데 또. 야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도망간다 도망간다. 한 대 한 대 한 대. 나이스.
One less unit. Just a few of those fuckers left.
잡고요. 챙기고 다 챙기고. 자, 갑시다. 화염병도 있으니까 제가 어그로 끌고 저는 뒤치기 하면 되겠죠 바로.
That's one.
이야, 한 명 남았네. 잡았네 또 한 명을. 어디 숨었니? 안 보이네요. 반대편으로 넘어간 것 같네요. 아, 오케이 오케이. 반대편이네요. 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? 그래, 혼자 남았을 때는 이 층이 짱이지, 숨기. 올라가자 가자 가자 가자. 들어가 들어가. 네가 몸빵해라. 오케이. 오, 오 실패. 살았나? 어, 살았네요. 어, 떨어지네. <laughs> 화염병 먹어라.
Done.
나이스.
Come soon.